코스피는 크게 반등하는 시기가 올 겁니다. 그러나 지금보다 증시 하락은 반드시 올 겁니다. 지금보다 하락이니 이미 폭락한 줄 알았으나 한마디로 대폭락이 기다리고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정확한 시기를 맞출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다만 현재 증시가 저평가냐 고평가냐는 주식을 공부해보면 일반인들보다 높은 확률과 수익률을 맞출 수는 있습니다. 2022년 12월 1주차 기준 코스피는 약 2400입니다. 2400포인트는 지난 코스피 고점인 3316.08포인트보다 약 30% 떨어져서 이미 대폭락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만 지금의 하락은 대폭락이 아닙니다. 과거 IMF 때는 고점 대비 60%가 넘게 빠졌고 금융위기 당시도 고점 대비 60%가량 빠졌습니다. 코로나 초입 시기 박살났을 때도 코스피는 지난 고점 대비 거의 반토막 수준이었습니다. 그러니 약 30% 빠진 것을 두고 대폭락이라고 말하는 것은 단편적으로 해석해도 맞지 않는 수준입니다. 그렇다고 그럼 대폭락이 온다면 최소 반토막은 나겠구나 라고 단순 대입하자면 그것도 참으로 곤란합니다. 혹시 여러분은 증시에 대한 기대를 어떻게 하고 계시는지요? 재작년부터 산타랠리에 대한 키워드가 너도나도 익히 알고 있습니다. 재작년부터 11월만 되면 주린이들이 각종 커뮤니티에서 산타랠리라는 키워드를 내걸고 너도나도 한마디씩 하곤 합니다. 저도 산타랠리를 부정하는 것은 아니지만 투자시장을 해석하는 것은 모두 끼워 맞추기 식으로 언론에서 다루니까 너무 현혹되지 마시라는 것을 전하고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파월은 똑같이 고금리 간다, 금리 하락기 없다 라고 말을 했는데 그날 시장 상황에 따라서 주가가 오르면 예견된 악재 해소로 상승이라고 언론에서 다루고 주가가 떨어지면 고금리 정책 유지로 투자 매력 감소라고 언론에서 풀이한다는 뜻입니다. 뉴스를 보다 보면 뉴스의 대부분은 명확한 출처 없이 기자들이 투자시장을 해석하는 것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대부분 업계에 따르면, 증권업계에 따르면 이란 표현을 쓰면서 두루뭉술한 표현을 쓰고 전문가의 구체적인 의견이 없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나 전문가가 실제로 어떤 발언을 했던 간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시장을 좌우하는 특정인의 발언이 매번 똑같은 말을 하더라도 그날 시장 상황에 따라서 언론은 그에 맞는 해석을 내놓는다는 겁니다. 바꿔 말하면 언론 기사거리는 아무 의미가 없으니까 그들이 조성하는 시장 분위기에 휩쓸리지 마시라는 겁니다. 저라면 차라리 차트 보는 법을 스스로 공부를 더 하겠으며 전반적인 경제 상황을 더 공부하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약 2400포인트는 대폭락은 아니지만 기술적인 신호로 해석했을 때 저평가는 명백한 팩트입니다. 국내 주식시장의 PER과 PBR만 단순히 대입해보아도 저평가가 맞습니다. 또한 투자시장 과열도나 주가 괴리율 등으로 나타나는 다수의 보조지표로 보아도 저평가가 맞습니다. 여기서 바닥인 줄 알았는데 지옥이 있더라 라고 말을 하는 사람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돈을 못 버는 겁니다. 주식으로 돈 버는 사람들은 객관적으로 저평가가 맞다면 추가로 주식이 하락하는 경우의 수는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명백히 저평가가 맞는데 추가로 떨어질 것이 무서워서 투자하지 않는 바보는 제 주위에 주식으로 돈 번 사람들 중에 한 명도 없습니다. 여기서 추가로 하락을 한다면 각자 생각하고 있는 폭락 시점에서 추가로 매수해서 단가를 맞추면 되는 겁니다. 그때까지 올지도 안 올지도 모르는데 추상적으로 기다리는 것은 확률적으로 미련한 투자법이라는 겁니다. 저평가 부분이니까 반등할 확률이 높다는 것에 베팅하는 것이 이성적인 투자 방법이죠. 다만 현재 주식시장의 저평가가 맞다고 판단해서 매매를 했는데 반등을 한다고 빨리 팔아버리거나 혹은 변동성 장애 타이밍을 놓쳐서 물타기를 계속한다거나 하는 과정에서 자산 격차가 실질적으로 발생하는 거겠죠. 여기서 자신이 생각하는 저점, 중간점, 고점은 개개인마다 다를 겁니다. 모 유튜버 혹은 모 투자 전문가가 예상하는 주식 최저점이 2000포인트니까 1900포인트니 이런 것에 의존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사람들도 그렇고 당연히 저도 그렇고 누구나 다 보는 온라인 채널에서 자기가 알고 있는 모든 것을 다 오픈하지는 않으니까요. 그래서 기술적 분석이 왜 중요하며 차트 공부를 왜 해야 하며 가치 투자를 왜 해야 하는지 그토록 수많은 자산가들이 강조를 하는 겁니다. 여담으로 차트 공부의 중요성에 대해서 간단히 언급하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TV에 나오는 억대 자산가들이 차트 하나하나 따지지 말라는 의미는 차트를 하나도 공부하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일희일비 할 것이 뻔하니까 차트에 신경 쓰지 말고 가치주에 투자해서 오랫동안 묵혀두면 차트 공부가 무색할 만큼 큰 수익을 낼 것이다 가 요지입니다. 이 숨은 뜻을 헤아리지 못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워렌 버핏은 차트 안 보고 투자를 할 것 같습니까? 피터 린치는 차트 안 보고 투자할 것 같습니까? 진짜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각종 온라인에서 누구나 볼 수 있는 매체를 통해서 공개되는 메시지를 있는 그대로, 단어 그대로, 문장 그대로, 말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나와 비슷한 위치에 있는 사람들과 웃고 떠들면서 자신의 사회적 위치를 합리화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전문가들이 말하는 의미가 무엇인지 곰곰이 그리고 철저하게 분석하시고 나만의 기술로 꼭꼭 익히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돈 법니다. 그러면 코스피가 2000이 최저점일지 그냥 무난하게 그들이 말하는 최저점일지 판가름할 수 있다는 겁니다. 또 코스피가 내년 상단선이 2500포인트니 2600포인트니 라는 말들이 있는데 이것이 끝인지 아니면 더 상승할지 판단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왜 증권사에서 상하한선을 2000에서 2600 이런 식으로 갭을 크게 잡아서 예측을 할 수밖에 없는지 판단을 직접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 기사의 댓글을 보면 혹은 이와 비슷한 기사들의 댓글들을 보면 갭이 400포인트나 차이가 나는데 그딴 예측은 초등학생도 아니고 그딴 예측을 왜 하냐 이렇게 비꼬은 댓글들이 99%입니다. 왜 증권사에서 이런 분석을 내놓는 건지 판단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증권사가 2000에서 2600포인트 이렇게 크게 포인트 갭을 잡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을 이들이 안 할 것 같습니까? 그 댓글을 무작정 무지성으로 다는 댓글들을 다는 사람들이 과연 삼성증권보다 똑똑할까요? 저는 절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증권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 증권사 투자들 뿐만 아니라 외국 투자자들도 똑같이 이렇게 비슷하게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저도 기술적 분석을 해보면 이렇게 낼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왜 이렇게 분석을 할 수밖에 없는지 그 시스템, 그 과학적인 분석, 차트 분석, 기술적 분석을 할 수 있도록 스스로 공부하라는 뜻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공부하십시오. 독하게 말입니다. 코스피는 반드시 반등합니다. 반대로 지금보다 더 크게 떨어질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최저점, 최고점 구간을 판단하려면 꼭 공부하시길 바랍니다. 변동성 장에서 수익 나면 현금화해서 충분한 투자금을 계속 모아두시길 바랍니다. 진심을 다해서 말씀드렸으니까 몇 번이고 보셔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채널 내 매수 매도 실력을 높여주는 차트 기술을 다수 올려두었습니다. 놀러오셔서 꼭 시청해 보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될 겁니다. 모두 성투하시길 바라면서 추천 댓글 구독하시고 재파 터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